예, 여러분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어, 오늘 깨어진 옹기의 비유라는 말씀인데요. 하나님께서는요, 사랑하는 자녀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택한 선민들이기 때문에 그냥 죄악 속에서 부패되고 부패되어서 죽어가는 걸 원하지 않으세요. 하여 오늘 하나님께서는 타락하고 부패하여 돌이킬 방법, 가망성이 없는 유다 백성이 하나님의 심판에 의해 산산이 조각나 파멸하게 될 것을 좀 더 명확하고 생동감 있게 선언하기 위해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부르셨고 그로 하여금 깨어진 옹기 비유를 전하게 하셨습니다. 지난번에는 어, 토기장이의 비유였죠. 이 두 가지를 전하게 했는데, 힌놈의 골짜기는 예루살렘의 남쪽 경계 지역에 있는데 그곳은 쓰레기장이에요. 또한 그 소각장이었기 때문에 불꽃이 그곳에는 늘 피어오르고 있었어요. 불꽃이 꺼질 날이 없어요. 이곳은요, 극악한 그 죄인이나 또 혹은 짐승의 시체를 불사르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여기에서 아이들을 불 죽여 불태움으로써 이 몰렉 우상에게 바치는 우상 숭배의 지역입니다. 이 몰렉은 고대 셈족이 섬기던 화신, 어린아이를 불 속에 던져 제사 지냈던 그런 지역인데요. 고대 근동의 신을 말합니다. 이 몰렉이라는 이 악한 어린이를 불태워서 바치는 인신공양, 이런 제의가 향해져서 너네가 나를 사랑해? 나를 섬겨? 그러면 그 너희 자녀들을 나에게 바쳐. 여러분, 이게 말이 돼요? 이와 같은 극악, 극악한 그런 악한 제약 속에서 있었던 그 지역입니다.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이런 몰렉 우상에게 바치는 우상숭배의 지역인데, 여러분, 죄를 한번 죄를 저지르면서도 돌이킬 줄 모른다면 돌이킬 수 없는 파멸에 이를 뿐입니다. 이들의 죄는 성경의 이 성경 문학적으로는 흔히 이곳이 저주와 형벌의 장소인 지옥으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그럴만하지 않아요. 어떻게 사람을 불태우고 그것도 어린아이들을. 예레미야가 유다 백성의 어른들을 데리고 그곳으로 가서 깨어진 옹기 그 경고를 한 목적을, 바로 그 목적이 뭐냐? 그 목적은 유다 전역 전 지역이 도벳 곧 힌놈의 골짜기와 같이 처참한 형벌의 땅이 될 것을 아주 생생하게 보여주기 위함이었어요. 그래서 어른들을 데리고 그곳 장소로 데리고 갔던 거예요, 예레미야가. 자, 깨어진 옹기를 비유해서 이 깨어진 옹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범죄한 인생을 어, 다루고 계시는지를 한번 우리가 다 같이 발견해 봅시다. 옹기가 깨어진 것처럼 예루살렘은 황폐하게 될 것입니다. 사람이 얼마나 악하면 자기들 자녀를 제물로 삼아 인신제사를 드릴 수 있습니까? 여러분 묻습니다. 네 자녀가 너무너무 내가 낳은 자식이 너무 속을 썩여 왼수 저 원수 같은 녀석 하고 미워요. 그렇다고 그 아이를 갖다가 불에 태워서 이 더러운 악한 우상에게 바칠 수 있습니까? 그런데 그런 짓을 이 악한 만행을 했다는 말입니다. 제물로 삼아서 인신제사를 드릴 수 있다는 거는 이거는 말이 안 되죠. 극악한 행위입니다. 예루살렘은 대적들에 의해 파괴되고 그 거민들이 살육을 당하되 대적들에 의해서 성이 아주 포위될, 예루살렘 성이 다 포위될 때에 그 거민들은 자식들과 친구들의 인육을 먹게 될 것이라겠어요. 불에 태워진 그 인육. 예레미야 십구 장 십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보면 옹기 파쇄의 그 상징적 행위를 통한 선민에 대한 심판을 재선언 명령에 대해 이렇게 쭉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백성들에게 충분히 이해를 시키고 말씀을 선포하고 전했지만 마치 용기가 깨어진 그 뒤에는 여러분 뭐라고 하셨어요? 완전히 회복시킬 수 없다고 했어요. 불가능해요. 깨어진 뒤에는 이렇게 회복이 불가능한 아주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것에 대해서 전했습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이 시대로 한번 돌아가 봅시다. 여러분, 이 시대 어때요? 그때나 지금이나 크게 다를 바 없는 너무나도 흡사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정신 차려야 돼요. 그냥 정신 차리자가 아니라, 자, 우린 정신을 차리자라고 가볍게 말할 수 없는 때를 만났습니다. 지금 우리가 다 정신을 바짝 차리지 않고는 본문에서 주시는 말씀을 교훈 삼을 수가 없습니다. 자, 정신을 어떻게 하자? 바짝 차리자. 우리 인생은 다 깨어지기 쉬운 질그릇과 같습니다. 여러분, 그릇 금그릇입니까? 자, 깨어지기 쉬운 질그릇과 같은 존재에 왜 하나님은 유다를 깨어진 옹기로 비유하십니까? 그 핵심은 하나님께서 교만하고 강팍한 옹기 같은, 이 옹기 만지면은 딱딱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그 딱딱한 그 교만함을 이렇게 뜻하죠. 철저하게 그와 같은 것들을 파멸에 이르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도리도 없고 영적인 순결도 포기한 이들, 이 유다 백성들, 우리 인생들을 지을 때에 어떻게 지으셨어요? 하나님이? 우리 인생들을 지으실 때 하나님은 흙으로 빚으셨다고 우리 배웠죠. 흙으로 빚으셨어요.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흙으로 빚어서 지으신 하나님은 누구시죠? 바로 지난번 말씀드린 토기장이시란 말이에요. 질그릇 같은 우리 인생은 너무 약해요. 자, 깨어지기도 쉽고 이렇게 만지면 잘못하면 깨어지기 쉬운 질그릇에 불과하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인간이 왜 뭐가 그리 대단할까? 여러분, 대단한 존재십니까? 존재인 건 맞아요. 그럼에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최고의 존재요. 왜 하나님이 당신의 형상까지 우리 인간에게 부여해 주셨을까? 그래서 우리는, 저나 여러분은 참으로 보잘것없는 인생이지만, 전에 말씀드린 거는 내가 대단한 존재냐고 물은 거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대단한 존재가 존재라고 나댈 수는 없단 말이에요. 겸손해야 된다는 말씀인데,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까지 우리 인간에게 부여해 주셨기 때문에 그러므로 참으로 존귀한 존재가 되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이 청자나 어, 고려 청자나 또 조선의 이 백자를 많은 사람들이 보면은 그저 탐복을 하고, 옛날 대감마님들 뭐 이렇게 보면은 뭐 청자 뭐 백자 이렇게 보면 탐을 내고 난리였는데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뛰어난 재능을 가진 토기장이가 심혈을 기울여 청자나 백자를 만드는 그것과 저와 여러분이 비교받을 수 없다 이 말이에요. 오, 감사하죠?
참으로 아름답고 신비한 존재가 바로 여러분들이십니다. 가장 뛰어난 인간이라 이 말이에요. 문제는 자기 자신이 스스로 대단한 존재가 된 줄로 착각하고 사는 것입니다. 제 아무리 강하고 대단한 능력과 지혜가 있고 탁월하다 해도 흙으로 빚어진 나의 본질을 기억해야 돼요. 우리는 뭘로 빚어졌다? 흙으로. 흙으로 빚어졌음을 부인할 수 없음을 꼭 기억하길 바랍니다. 그렇지 않으면 탐욕에 사로잡히고 악을 자행하게 되고 또 그러므로 말미암아 이렇게 탐욕을 하고 악을 자행하고 이렇게 가는 곳은 어느 곳을 말하냐면 지옥을 말하는 거예요. 지옥. 지옥 생활이 바로 그와 같아요. 교만하고 악을 밥 먹듯이 저지르면서 행하고. 자, 여러분, 이 도벳 산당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린 바 있는데 여기는 어디예요? 바알과 몰렉 등에게 인신 제사를 드리는 곳이라고 했어요. 이곳이 바로 지옥이야. 산 사람을 그렇게 태우고 어우 끔찍해서 살이 떨려요. 살육의 골짜기 예레미야서 십구 장 육 절에 보면 바로 그곳이 어디라고요? 죽임의 골짜기라고 하셨어요. 죽임의 골짜기. 그 육 절에서 그 말씀을 하셨습니다. 파멸에 이르는 일들만을, 일들만을 자행하고 있는 이 백성들, 사랑하는 여러분들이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을, 내가 삶의 처소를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내가 친숙한 그런 장소로 만들어 봅시다. 하나님이 야, 너가 있는 그 처소 갈 수가 없어. 더럽고. 그러지 말고 우리가 그러면 어떻게 친숙한 장소로 만들 수 있을까요? 자, 여러분, 그것은 회개의 기도로 시작해야 합니다. 반성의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깨달음의 그런 깨달음 가운데서 통곡의 벽을 올리고 잘못을 하나님 앞에 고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럼 나의 처소를 천국의 처소요, 소망의 처소요, 기쁨의 처소로 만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방법이 뭐라고요? 첫 번째, 회개로 기도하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천국의 처소, 소망의 처소, 기쁨의 처소로 만들어가기 위해서는 이 일이 회개의 눈물이 없이 깨달음의 그 어떤 마음이 없이는 만들어질 수 없습니다. 여러분도 공감하십니까?
여기서 우리 하나님께서 왜 어찌하여 이와 같은 심판을 내리실 수밖에 없으셨는지 우리 아버지 마음을 좀 살짝이라도 만져보면 그리고 느껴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 마음이 얼마나 아프실까? 내 자녀를 내가 그렇게 할 때 얼마나 아프겠냐 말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라고 에베소서 오 장 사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더러운 욕심이 잉태하지 못하게 죄를 낳고 이 죄가 장성하며 어떻게 되죠? 사망의 죽음이에요. 사망을 낳게 되는 일들을 우리는 내 안에서 뿌리채 뽑아냅시다. 우리 안에서 죄악의 불씨가 살아나지 못하도록 성령의 불을 받아 태워야 합니다. 우리 다 같이 그래야만 살아갈 수 있어요. 저도 살고 여러분도 살고 우리 자녀가 살고 가정이 살 수가 있어요. 깨어지면, 한번 깨어지면 깨어진 옹기는 다시 완전하게 회복시킬 수 없다고 하셨잖아요. 때문에 우리는 깨어지기 전에 정신 차리고 하나님 앞에 돌아와라. 돌아와. 내가 너의 소리를 들을 것이며 회개하는 자는 내가 반드시 그를 한 번 더 생각하고 만나 주시리라 하셨어요. 분명히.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땅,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땅, 바로 그곳이 삶의 터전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대로 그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 그것이 뭡니까? 악을 자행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이 아니죠. 내가 영원히 멸망할 수 있는 그런 터전을 만들어가는 일은 하나님이 넌 나 모른다, 나는 너 모른다, 이런 것이 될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하나님께서 약속의 그 땅을 이 백성들에게 주셨어요. 그런데 그 가운데서 늘 불의와 불평과 죄악의 터전으로 만들어 버렸던 이 유다는 비참했습니다. 여러분, 이 비참한 거는요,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그 몇 배의 이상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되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이죠. 사랑하는 우리 에셀나무의 티비와 함께하는 이곳에 있는 여러분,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지 않고 우리 부모된 우리의 말을 안 듣고 속썩이는 자녀가 있습니까? 그러면요, 여러분, 내 생각은 먼저 내려놓고 그 자녀는 내 것이 아니야. 하나님의 자녀라고 여러분 하나님 앞에 다 맡기세요. 맡기고 다만 나는 어떻게? 말씀에 입각하여 내가 먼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을 보이고 기도해야 되고 그 자녀들이 부모들의 기도와 훈육 속에서 마치 스펀지 하나가 이 물에다 담그면은 오, 그 흡수력이 대단히 빨라요. 그와 같이 기도를 빨아 흡수할 수 있는 자녀들을 만들어야 돼요. 말씀을 흡수하는 자녀들을 만들어야 돼요. 제가 제 얘기를 잘 안 하는데요. 말씀 중에. 저 역시 아들과 딸을 낳아서 이렇게 양육을 했는데 저의 양육 방법은 그저 그 당시에만 해도 나라 민족을 위해서 이 주변에 있는 분들을 위해서 중보기도를 참 많이 했어요. 그러면서 이 아이들은 하나님 앞에 맡겼어요. 그 위험한 때는 그때그때마다 다 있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생각할 때 내가 엄마지만은 저들을 일거수일투족 동행할 수 없고 다 따라다닐 수 없고 안전하게 보호할 수 없어. 그래서 그런 기도를 했어요. 아버지께서 저들을 만져주시고 저들을 안전하게 하시고 지켜주시옵소서. 그리고 너희는 최선을 다하라. 유명한 학원 보내고 그런 적 한 번도 없어요. 근데 누가 키워줘요? 그렇게 맡기고 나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며 나갈 때 아버지께서 해주시더라고요. 뭐 제대로 학원도 다닌 적도 없는데 뭐 대학교도 일 등으로 들어가고 그거 누가 하셨어요? 저는 하나님이 하셨다고 생각해요. 그 딸이 잘나고 똑똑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주신 지혜를 통하여 하나님이 당신의 영광을 받기 위해서 그리 만드셨다는 것을 저는 철저하게 믿고 감사드려요. 네, 바로 뭐 악하게 나간 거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 부모된 우리는 맡기고 하나님 앞에 내 자녀이기 전에 아버지의 자녀입니다. 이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아무개 아무개 아무개를 올려드립니다. 이들을 주님이 만져주시고 주님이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는 누구? 도우미 역할만 해야 돼요. 도우미. 그래서 참으로 이들이 나의 기도를 또 나, 나를 통해서 주시는 입술을 통하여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 그들이 이 말씀을 스펀지가 물을 빨아먹듯이 빠르게 재빠르게 빨아먹을 수 있는 그런 도움의 역할을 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고 죄에서 손을 깨끗이 씻고 주님의 말씀, 주님의 마음을 품고 성결하게 살아가도록 우리는 나의 자녀들, 나에게 맡겨주신 이 자녀들을 위해서 늘 기도해야 돼요.
아버지가 어머니와 함께 아이들의 손을 그들의 머리에 얹고 주님의 보혈로 덮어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그들이 어디를 가든지 주님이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악의 뿌리가 단 일 초도 그들에 들어가지 않고 건드리지 않게 보호해 주시옵소서. 이 기도가 없으면 내가 자녀들 어떻게 키워? 그렇잖아요? 근데 그렇게 맡기면 온전하게 그 악함 속에서도 지켜주시더라는 걸 내 말을 여러분에게 드리는 거예요. 제가 그렇게 했다는 거를. 저는 그러면 반드시 해주시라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성도들에게도 그와 같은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 기도. 우리 기도해요. 근데 어떤 기도를 할 것인가, 어떤 기도를 하나님이 받기를 원하시는가, 그걸 생각해야 돼요. 우리의 기도는 땅에 떨어지는 일 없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 하나님이 받기를 원하시는 그 기도, 그 속에서 우리의 삶이 바뀌리라 믿습니다. 돌밭에 떨어지지 않고 옥토밭에 떨어져서 거기서 반드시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가 아니라 포도송이 그 알이 얼마나 주렁주렁주렁 많이 맺었어요. 그와 같은 열매를 풍성하게 맺으리라 믿습니다. 그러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바라보고 믿고 나가는 자들을 절대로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내가 하나님만 의지하고 바라보고 나가는데 하나님이 나를 외면하신다면 뭐하러 하나님 믿어요? 우리 다니엘 어, 어, 이공이사 다니엘에 보면은 그 뭐 언제든지 보면 그렇지 않아요? 그 주인공들이 커져 서 있지 않아. 그렇지 않아요? 커져 서 있지 않아요. 죽을 것만 같은 고비, 그러한 순간들을 어떻게 어떻게 다 헤쳐나갔어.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똑같은 성정을 가졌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 힘내시기를 축복합니다. 힘내서 절대로 외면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손 꼭 붙잡고, 내가 놓는 거지 하나님은 놓지 않으세요. 절대로. 하나님의 손 꼭 붙잡고 여러분 참으로 회개하고 당신께 돌아오는 자들을 내치지 않는 분을 모시고 함께 동행하며 열심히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사람은요, 그가 누구, 누구든지 내가 뿌린 씨앗에 대해서는 내가 참으로 그걸 책임져야 돼요. 씨앗 뿌린 대로 거둬요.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뭐 그 말 맞아요. 명언이에요. 어, 내가 분명히 콩을 심었는데 거기서 과일이 나, 나지 않아요.
그래서 뿌린 씨앗에 대해 그에 상응하는 열매를 거두게 된다는 말씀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죽음의 골짜기, 우상의 골짜기, 죄악의 땅을 탐하지도 말고 예레미야 선지자가 그렇게도 울부짖고 외쳤던 그 시대에 유다 백성들에게만 해당되는 말씀이 아니라 이 말씀들이 저와 여러분에게 참으로 마음 깊이 이 말씀 내게 주시는 말씀이야 라고 받아들여서 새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죄란, 이 죄는요, 우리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끔찍하고 비참한 결과를 초래합니다. 이것은 너무나 잘 알고 있던 이 예레미야가 참으로 이런 상황을 너무 잘 알아요. 예레미야 선지자가. 그래서 한없이 악한 길로만 그저 자행자야 하면서 막 그렇게 아마 살아가는 이 백성들을 보면서 격분했어요. 그래서 이, 이 예레미야는 자, 생각해보니 너무 화가 나요. 하나님도 나를 버리신 것 같아. 하나님도 나를 버리셨고 백성들도 나를 외면하고 등을 돌렸다 하는 그런 자괴감에 빠졌었던 예레미야입니다. 그때 우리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찾아, 예레미야를 찾아오셨었잖아요. 그러면서 또닥또닥, 예레미야야, 내가 너를 많은 사람들 앞에 다시 세우고 너를 구원할 것이야, 그곳에서. 근데 예레미야가 이와 같이 한 행동은 뭐냐면 신앙적인 절망감이나 종교적인 그런 비탄과는 전혀 다른 성격, 다른 성질을 갖고 그랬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의 거친 마음을 이렇게 평정시켜 주시기 위하여 만져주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레미야는 그런 평정심을 가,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직접 찾아오셔서 그를 만나주셨어요. 예레미야 십오 장 십구 절과 이십일 절 말씀 보면 저 그런 말씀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를 악한 그들에게서, 악한 자에게서 구원해 줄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자녀가 되었든 내가 되었든 하나님의 말씀의 법을 쫓아 행하고 꾸준히 나가면 하나님께서 그 죄악 가운데 들어갔다 할지라도 건져내신다는 것을 믿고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영적인 간음자는 파멸하시는 분이에요. 그러나 내가 잘못했을지라도 돌아오는 자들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를 그냥 두지 않으신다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참으로 이 옹기가 말 안 듣고 끝까지 나가는 이들에게는 옹기가 손쉽게 파괴된다, 파괴된다는 것을 이 예레미야가 이렇게 어, 말씀을 전했어요. 그와 같이 하나님의 심판에 의해 이 예루살렘 성은 너무도 손쉽게 파멸될 것이라는 것을 예의하셨어요. 예시하셨어요. 이 얼마나 잔악한, 잔악한 백성인지 하나님이 친히 자정하셔서 계시면서 백성을 이렇게 통치하셨던 그런 성지가 죽음으로 오염되고 황무하게 된 이유를 반드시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우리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 시대에는 야, 여러분 축복받습니다. 뭐합니다. 이게 축복의 말씀이 아니라는 걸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유다 백성은요, 가증스러운 그런 우상 숭배와 그 땅을 죄악으로 오염시키고 영적인 순결도 없이 순결을 아예 포기하고 그들의 삶의 중심 자리에는 가증스러운 우상을 남편으로 받아들이며 섬겼던 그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범죄한 인상, 인생과는 더 이상 교제를 단절하십니다. 교제할 수가 없어요. 왜? 거룩하신 하나님. 백성이 죄를 지었을지라도 더러웠을지라도 회개하며 그들을 깨끗하게 하시잖아요. 그러고 만나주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범죄한 인생과는 더 이상의 교제를 단절하시고 이것은요, 멸망하게 될 예루살렘의 참화를 이렇게 예시해 주시는 그런 상징적인 처소인 힌놈 골짜기에서 하나님 말씀을 전했던 그곳에서 장소를 옮겨 거룩한 만남의 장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장소인 성전에서 동일한 내용의 메시지를 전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사람이요, 자신의 파멸과 죽음에 대해 아무에게도 핑계 댈 수 없어요. 누구에게도 전가할 수 없어요. 스스로에게 책임이 있다 이 말입니다. 역사의 주인이시요 모든 인간의 생사 화복을 주관하시는 우리 하나님은 당신을 버리고 당신의 말씀을 무시하는 인생, 그리고 그리고 온갖 죄악을 일삼고 영적인 간음을 자행하는 자들과는 교제를 나누지 않으신다는 분임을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그런 분이야. 그냥 사랑이 많아서 그래도 봐준다 아니에요. 정령, 생명과 진리 되신 하나님이 버린 인생에게 과연 어떤 평안이나 복이 없음을 반드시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자, 시편 백육 편 삼십사 절로 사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요. 자녀의 피를 흘려 가나안의 우상들에게 제사함으로 그 땅이 피로 더러워졌다 하시며 음탕한 그릇 그들 여호와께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맹렬히 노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파멸시키신다고 했어요. 얼마나 가슴이 아파요. 인간, 죄성을 가진 우리 인간인 우리도 생각할 때 너무 비참하고 가슴이 터지게 아픈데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신 우리 하나님이 주몰자 하나님께서 얼마나 얼마나 가슴이 뭐라고 표현할 수 없어요. 아버지 마음 우리가 아무리 조금이라도 만져보기 위해서 만져보라고 했는데, 느껴보기 위해서, 근데 다 느낄 수 없어요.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으로서 끝까지 죄악 속에서 회개하지 않는 백성은 멸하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오늘 말씀을 우리가 마음에 새기면서 이 말씀 가운데서 우리가 어, 회개하면서 또 하나님을 꼭 붙드시고 나가서 여러분은 철저하게 보호받고 우리 자녀들도 철저하게 하나님의 보호함을 받고 그들이 꿈을 펼치며 비전을 행해 나갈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기도합니다.